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육백이십삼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역대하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n 그때 에, 솔로몬 왕이죠. 이 에, offered 어, 드렸습니다. 어, burnt offerings, 그러니까 번제를 unto the Lord 여호와께 on the altar of the Lord 여호와의 단에 에, 그 단은 음, 바로 he 그가 즉 솔로몬이죠. had built 어, 지었던 어, before the porch 그 어, 성소 어, 현관 안, 안쪽에 지었던 바로 그 제단에서 어, even 바로 어, after a 어, certain rate 어, 일정한 어, 비율에 의해서 every day 매일같이 어, offering 그 드리는 것인데 뭐냐면 according to the commandment of Moses 모세스의 명령에 따라서 일정한 그 양식으로 드린 거죠. 어, on the Sabbath 안식일에 on the new month, month 어, 이게 삭이죠. 어, 그러니까 그 달빛이 하나도 없는 날이죠. New moons니까. 아, 그리고 어, on the solemn feast 그리고 어, 거룩한 성회를 어, three times 세 차례에 걸쳐서 어, in a year 아, 일 년에 even 바로 어, in the feast of unleavened bread 어, 무교절 어, in the feast of weeks 맥추절 in the feast of tabernacles 어, 이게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에 해당되는 거죠. 에, 수장절. And, and 이어서 he 그가 appointed 어, 임명했습니다. According to 어, 뭐에 따라서 어, the order of David's father 그의 아버지 어, 데이빗 왕 선왕이죠. 의 order 명령에 의해서 뭐를 the courses of the priest 그 제사장들의 순 순번 이게 이제 근무 조조 어, to their service 그들의 직무에 따라서 and the Levites 역시 어, 제사장뿐만이 아니고 이제 어, 제사 직무를 대신하 저, 수행하던 사람들이 Levites니까 Levites에 따라서 어, to, to their charge 에, 그들의 임무에 관해서 그리고 어, to praise 요 to, to와 요 to는 지금 다르죠. 요 to, to는 음, 전치사죠. 그 요 to는 어, 부정사에 붙이는 to죠. 예, 찬양하고 또 요 and에 의해서 이 to가 이 minister에도 걸리죠. 예, 어, 봉사하기 위해서 어, before the priest 어, 제사장 앞에서 어, 뭐처럼 어, the duty 그 어, 직무에 따라서 어떤 어, of every day 매일의 드려야 될 분량에 따라서 어, 무슨 required 어, 그 요구된 고분량이죠. 어, 그리고 어, the porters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이거 원래 이제 짐꾼이라는 의미잖아요. 여기서는 문지기 수위로 어, 그 해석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 porters also 또한 아, by their courses 그들의 순번에 의해서 at every gate 모든 문에 for 그리하여 so 그렇게 had 어, David 시 the man of God 하나님의 사람 데이빗이 commanded 명령을 했, had commanded죠. 명령한 안 바로 그에 따라서 and 그리고 어, they 그들이 departed 어, 떠나지. 이 그들이 누구예요? 그 직무를 담당한 사람들이죠. Not 않았습니다. 아, from the commandment 그 명령을 누구의 명령이도 of the king 그 왕의 명령을 에, 지켰다는 얘기죠. 떠나지 않았다는 거니까. Unto the priest and Levites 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한 뭘 concerning any matter 어떤 일에 관련된 것들이든지 간에 에, or 또는 concerning the treasuries 그 왕궁과 아, 성전의 보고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Now 이제 어, All the work of Solomon, 솔로몬의 모든 어, 일들이 에, 지금 이제 복귀하는 거죠. Was prepared. 어, 준비가 아, 끝났습니다. Unto the day, 그날까지. 어떤 날이죠? Of the foundation, 음, 기초를 놓을 때까지요. 뭐에? Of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이 집이니까 성전이죠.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까지 모든 준비가 끝났다. 이거는 지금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어, 지금 복귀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지금 성전은 준공까지 다 끝난 상태입니다. 현재 시점으로 볼 때는. And 그리고 어느 어, 언제까지 이 그것이 was finished 어, 끝날 때까지. So 그리하여 the house of the Lord 어, 여호와의 성전이 어, was perfected 어, 완벽하게 에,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Then 아, 그때 에, when 어, 갔습니다. 솔로몬이 어디로? To 어, 에존게벨로 그리고 to 엘롯 엘롯으로. 어, 이곳이 어디에 있었던 거냐면은 at the sea 그 어, 어, seaside까지죠. 예, 그 해변에 있었던 거예요. The land of Edom, 에돔 땅을. 요거는 쳐들어갔다는 뜻이 아닙니다. 쳐들어갔다는 뜻이 아니고 무역을 하기 위해서 항구를 찾아간 거예요. And, and 또한 and 후람, 아, 시돈 저, 저 띠로 사람이죠. 후람이 아, sent 어, 보냈습니다. Him 그를 보냈어요. 이 그가 이 기술자죠. 어, by the hands of his servants 어, 그 ships 그러니까 어, 뭐 뭐에 의해서 그 어, 이 후람이죠. 후람 요 his가 아, 후람의 신하 아, 신하들이 운영하는 그 배의 hands니까 어, 운송 수단에 의해서 어, 그에게 보냈어요. 그리고 어, servant 또한 아, 이, 이, 이 요게 지금 이제 chief죠. 요 chief가 다스리는 servants들을 보냈어요. 이 servants들은 어떤 servants냐면 had knowledge of 어, 기, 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뭐에 대한 지식이에요? Of the sea 그 바다, 즉 여기서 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 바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운항, 배를 운항하는데 필요한 지식을 가진 그 사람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그 뱃 사람들이고 요거는 어, 요 him은 뱃 사람들의 우두머리죠. And 그리고 어, they 그들이 어, went 갔습니다. 아, with the servant of Solomon. 솔로몬의 신하들과 함께 움직였죠. 아, to Ophir, 오필 이, 이게 이제 금은 보석의 보고죠. 오필로 갔어요. And 그리고 어, took 여기 they가 생략돼 있죠. 어, 이제 구했어요. 어, thence 거기서 어, 포 헌드레드 어, 사백오십 talents 오십 탤런트의 어, gold 금. 그리고 어, 이제 구하기만 한 게 아니고 이제 가지고 오는 것도 이 사람들이 한 거죠. Brought them 그것들이 금이죠. 어, to King Solomon 솔로몬 왕에게 에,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장면이 바뀌었죠. 어, 한편 when 뭐뭐 할 때 the queen of Sheba 쉬바의 여왕이 아, heard of 어, 들었어요. 뭐를 들었어요? The fame of Solomon 솔로몬의 유명세를 들었어요. 그리하여 she 그녀가 아, came 직접 왔습니다. 아, to prove 검증하려고 어, 솔로몬의 그 지혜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짜인지 검증하려고 with hard questions 아주 어려운 음, 문제들을 가지고 at Jerusalem 어, 제루살렘으로 왔어요. With a very great company 엄청난 양의 수행원과 함께 and 그리고 camels 어, 이 낙타들이 어떤 낙타들이냐면 바로 어, bear 실은 어, spices 향신료를 가득 실은 어, camels 어, 와 그리고 어, gold 금과 아, in 어, abundance 아주 풍부한 금과 그리고 어, precious stones 엄청나게 값비싼 보석 and 그리고 when 뭐뭐 할 때 she 그녀가 예, 쉬바를 얘기하는 거죠. was come 왔을 때 to Solomon 솔로몬 왕에게 she 그녀가 어, communed 어, 이게 통근하다라는 뜻이 아니죠. 예, 어, 대화를 했습니다. with him 솔로몬과 of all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이 of all가 뭐예요? 이 hard hard가 어떻게 써요? 요거 hard questions 요거죠. 요 of all가 아, 바로 was 있었던 어디에 in her heart 그녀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모든 음, 이 어려운 문제들을 commune 했어요. 커뮤니케이션 했다는 얘기죠.
And 그때 에, 솔로몬이 어, told 말했다, 대답했다는 거죠. Her 그녀에게 어, oh 그 모든 것을 얘기해서 IO DO 구조죠. Her questions 그녀의 질문에 대해서 and 그리고 there 유도부사니까 생략을 하고 was 어, 있었는데 nothing이니까 없었죠. 어, hid 어, 숨겨진 것이 없었어요. 어, 어디에서? 어, from 솔로몬 네. 에, he 그리하여 그가 솔로몬이 어, told 말해주지 her 그녀에게 not 않은 것이 없었어요. And 어, 그리고 when 뭐뭐 할 때 the queen of Sheba 쉬바의 여왕이 had seen 보았을 때 the wisdom of Solomon 솔로몬의 어, 지혜를 and 그리고 the house 어, 그 집을 본 거죠. 어떤 집이죠? 어, that he 그가 솔로몬이 요게 which죠. 지은 had built 지은 이 build의 목적어가 이 that이죠. 요 that이 바로 이 하우스를 가리키는 거니까 성전과 왕궁을 얘기하는 거죠. 물론 왕비궁도 이때는 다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어, 큰 건물이 세 개가 아, 완공이 된 상태였습니다. 왕비궁이 누구 거죠? 어, 파라오의 딸이 왕비로 어, 들어왔었죠. And 그리고 어, the meat 그 음식물이에요. 고기가 아니고 음식물입니다. Of his table 어, 그의 어, 식탁에 차려진 음식들 and 그리고 the sitting of his servant 그의 그 어, 신하들이 예, 앉아 있는 음, 그 앉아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단순히 단순히 의자에 앉았다 이런 것이 아니고 어, 서열 순에 따라서 어떻게 도열하느냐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어, the attendance of his ministers 어, 그들의 어, 그 신하들이 예, 시, attendance 시중 드는 것을 보고 and 그리고 어, their apparels 업, 이, 착용한 의복 어, his 어, cupbearers 그들의 이 잔을 든 also 또한 사람들 and 그리고 어, their apparel 그들의 복식 and 그리고 his 어, accent 어, 이건 뭐죠? 어, 이제 어, 저 성전에 올라가는 그거죠. 어, by which 뭐에 의해서 he 그가 아, went up 올라가는 어디에 into the house of the Lord 성전에 에, 올라가는 그 절차. 아, 그리고 이 there 유도부사죠 역시 was 있었는데 no니까 없었죠. No more 더 이상 아, spit가 없었어요. 요게 주어죠. 어, in her 그녀에게. 그러니까 너무 기대 이상으로 잘 돼 있어서 현황이 돼서 정신이 없었다. 그런 얘기죠. And, and 그때 아, she 그녀가 쉬바 여왕이죠. 어, said 말했습니다. 아, to the king 솔로몬에게 아, it 그것이 was a true report 어, 진실된 보고였었네요. 어, 그 보고가 어떤 보고냐면 I 내가 쉬바죠. heard 들은 in mine own land 내 고국에서 of thine acts 당신의 행동과 of thy wisdom 당신의 그 지혜에 대해서 들었던 그 레포트가 진실이었습니다. Howbeit 사실은 I 내가 아, believed not 어, 믿지 않았습니다. 아, their words 그들의 말을 언제까지 I 내가 아, came 와서는 어, mine eyes 내 눈이 어, had seen 직접 보았을 때 it 그것을 까지는 그리고 behold 비로소 와서 보니 the one half 어, 반 of the greatness of thy wisdom 어, 당신의 지혜의 반이 was not told me 어, 말해지지 않았습니다. Me 나에게. 에, for 왜 그러냐면 thou 당신이 에, 솔로몬이죠. 어, exceedest 어, 출중하기 때문에 어, the fame 그 어, 소문보다 어, 그 소문이 어떤 소문이냐면 내가 쉐바죠. 어, heard 들었던 어, 그 시바 여왕 본인이 들었던 그 소문보다 더 어, 뛰어나기 때문에. Happy 행복하다. 이게 지금 이게 보어예요, 사실은. 그죠? 예, are 요게 서술하고 thy men 당신의 사람들이니까 신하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happy 행복하다 are 누가? 아, these thy servants, 이 당신의 어, 신하들이 어, 왜 그러냐면 그들이 어, stand 서 있기 때문에 어, continually 늘 before thee 당신 앞에서 그리고 서서 뭘 한다? hear 듣기 때문에 thy wisdom 당신의 지혜를. Blessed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C죠. 어, 요 B가 서술어고 the Lord God이 주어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는 찬양 받으실지어다. 그분이 delighted 기뻐하셨다. In thee 당신을 to set 하는 거를 세우는 거를 뭘 당신에게 on his throne 그의 왕위를 옥좌를 허락한 것을 뭐라고 어, to be king 왕이 되게 for the Lord 어, 왕 하나님 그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서 당신을 왕으로 만든 것이. Because 왜냐하면 어, the God 당신의 하나님이 loved 사랑하시기 때문에 누구를? 이스라엘을 to establish 세우기 위해서 them 그들을 이스라엘이죠. forever 영원히. Therefore 그러므로 made 어, 하셨습니다. He 그가 뭐를? The king 왕을 over them. 요, 요 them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을 위해 to do 하기 위해서 judgment 재판하고 justice 공의를 베풀기 위해서. And 그러면서 어, she 그녀가 어, gave 주었습니다. 어, the king 어, 솔로몬 왕이죠. one hundred twenty talents of gold 백이십 탤런트의 금 어, 그리고 of spices 어, 향신료를 great abundance 엄청난 양의 향신료를 and 그리고 precious stones 엄청난 양의 보석을 neither 이게 not이죠. 어, was 없었습니다. 이게 없었습니다. 어떤 요, 요 there은 어, 유도부사죠. Any 그 어떤 것도 뭐가 such spices 그와 같은 음, 그 spices가 향신료가 어, 뭐와 같은 as the queen of Sheba 시바 여왕이 gave 주었던 누구에게? King Solomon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 spices 요 any가 아, 디오죠. 요 King Solomon이 아이오고 예, 해서 사형식 구조를 에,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그리고 어, the servant 어, 신하, 누구 신하죠? Also 또한 of 후람, 후람의 어, 신하들, 그리고 the servant of Solomon, 솔로몬의 그 신하들이 which 바로 이 그들이 신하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연합한 신하, 신하들이 어, 요게 이제 주어죠. 어, brought 가지고 왔었던 어, gold 금, 어디서 어디로부터? from Ophir, 오필로부터. 어, 그리고 또 가지고 온 또 다른 장면이죠. 요, 요 그들이 누구예요? 후람의 신하와 솔로몬의 신하 연합 함대를 얘기하는 거죠. 가지고 온 뭘 가지고 왔어요? Algum trees, 어, 백단향 나무를, 에, 그리고 precious stones, 또 보석들을 오필에서부터 어, 수송을 해온 거죠. And 그리고 어, the king, 어, 왕이 솔로몬이죠. 어, made up 만들었어요. 뭐로부터? The algum trees 백단향으로 어, 뭐를 만들었느냐? 테라스, 어, 바로 그 우리가 발코니, 베란다, 테라스가 약간씩 차이가 있죠. 거의 세 개가 거의 비슷해요. 근데 테라스는 어, 이제 그 창문 쪽으로 해서 이제 바깥을 볼 수 있게 어, 돼 있는 거고, 어, 발코니는 어, 이제 그 공간, 공간이 막혀지지 않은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통상 베란다는 우리가 막혀진 부분을 얘기하는데 거의 같은 의미로 어, 써도 뭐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죠. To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집이니까 성전을 위한 거란 얘기죠. And 그리고 어, the king's place, 왕궁이죠. And 어, 이, 이런 것을 위한 테라스를 짓는데 썼고, 또한 요 and가 이제 에, 그 요, 요 앞에 and와는 다르죠. 요 and는 이 그 테라스하고 어 그다음에 이 테라스를 어디에다 졌냐면 성전하고 왕궁에 졌다는 의미로 and고, 요 and는 어, 테라스를 지을 뿐만 아니고 악기를 만드는 데 썼다, 백단향을. 그런 의미로 이 and가 지금 접속되는 거죠. 어, 뭐를? 아, harps 그리고 psalteries, 이게 음, 일종의 뭐 거문고나 이런 것처럼 현악기죠. 어, for singers, 어, 가수들을 위해서. 여기서 가수라 하면 어, 그 찬양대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목소리로 노래 부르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악기로 연주하는 사람 모두 포함한 거예요. 그리고 어, there 역시 유도부사죠. Were 있었는데 여기 none이니까 없, 없었다는 거죠. 어느 것도 없었어요. 어, such seen 그렇게 보인 것이 어, before 그 전에 in the land of Judah 주다 땅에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는 그 전에 그렇게 많은 어, 백단향을 본 적이 없다 라는 얘기죠. And 음, 이어서 어, King Solomon이 어, gave 어, 주었어요. 어, 또 Queen of Sheba, 쉬바 여왕에게 all her desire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을 whatsoever 무엇이든지 she 그녀가 asked 어, 요청한 한 그것들을 어, besides 뭐 뭐뭐 이외에 어, that 이외에 이 that가 뭐죠? She 그녀가 had brought 가지고 왔던 unto the king 왕에게 가지고 왔었던 그것 말고. So 그리하여 어, she 이제 이렇게 얘기가 다 끝나고 나서 쉬바 여왕이 turn 돌아서 went away 떠났습니다. 아, to her own land 그녀 자신의 이, 나라로. 어, she and her servants 그녀뿐만이 아니고 그의 신하들이 함께 수행원들이 모두 함께 에, 떠났습니다. 이때 이제 그 고고학적으로 보면 이게 뭐 정확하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어, 전반적인 그림이 보면 서남아시아 아, 동남쪽에 이제 오만에서 출발을 해서 어 이제 아프리카 북부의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이디오피아까지 예, 간 거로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 어 카나안을 이제 경유해서 음 어쨌든 뭐 그게 뭐 지금 메인이 아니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ow 이제 어, the weight of gold 어, 금의 무게, 어떤 금이냐면 came 가지고 온 to Solomon 솔로몬 왕에게 in one year 그 일 년에 아, 매해 가지고 온 그 금의 양은 이게 주어죠. was six hundred and three score and six talents of gold 금으로 순금을 얘기하는 거죠. 어, 금으로 어, 육백육십육 탤런트에 어, 해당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어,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에, 또 역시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어, 계속해서 역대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pray for Ukraine. Thank you.